송훈페이퍼아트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삼 일 지금이 새벽 몇 시냐? 여섯 시 이십 분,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에 일단 일 차 삼 미터 오십에 달동네 일 차 완성을 일단 했습니다. 아직 조금 세부적인 이제 묘사는 차근차근히 조금씩 하면 되고, 오늘은 Right 우측에 이 부분을 이렇게 떨어지죠. 떨어지게 지금 되어 있죠. 그래서 이게 밖으로 나가기가 힘이 들어요. 너무 커서. 그래서 일단 이 정도 이렇게 분리 형식으로 해서 붙여서 완성이 될 수 있게 좌우가 떨어지게 지금 제작을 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쪽에 이제 땅의 질감을 조금 진흙 같은 느낌을 줬어요. 진흙 같은 이쪽은 좀 물은 진흙. 그리고 이런 공터 같은 데가 좀 있는데 보면은 뭐 쓰레기 있고 그랬었죠. <laughs> 그거를 좀 표현을 한 것이고, 자, 이쪽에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동선이 이렇게 쫙 빠집니다. 이런 식으로 공중변소까지로 해서 이렇게 동선이 빠졌고, 이쪽 공간은 좀 만들어 놨어요. 대기조, 화장실 대기조들 서 있으라고 이쪽에다 지금 만들어 놨지. 길을 좀 <laughs> 공간을. 그리고 우리 그때 보면은 꼭 이렇게 개구멍이라고 우리 세대 사람들은 알 거야. 개구멍이라고 해서 <laughs> 이렇게 꼭 구멍이 있어. 이 개구멍은 어떤 지름길이고, 이렇게 몰래 들어가는 구멍을 개구멍이라고 그러죠. 그렇게 개구멍도 이렇게 표현을 해놨네. 이 개구멍으로 들어가면은 이쪽에 좀 가파른 땅으로 가서 위험한데 아이들은 요 개구멍을 통해서 이쪽 뒤로 해서 또 어디 뭐 놀러 다니는 길이 있나 봅니다. <laughs> 개구멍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일 차 전체적으로 완성을. 어이구, 길다 길어. 그래서 이쪽 부분 이제 요런 부분 말했잖아요. 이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벤트 홀이야, 여기가. 이 공간들에서 재미난 묘사를 접착을 안 하고 뭐 시즌, 시즌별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그 시즌에 시즌을 이렇게 함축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또 다른, 어, 그 그림들이 이제 여기 들어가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둥근 식으로 이렇게 싹 마감을 됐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글죠. 그런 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측면에서 볼 때도 허점이 없습니다. 측면에서 볼 때도, 어, 단지 실질적으로 본다면 이런 가옥들이 더 두께가 크지만 그 크기를 원 크기대로 한다면 너무 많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에, 그 크기만 좀 얇아진 것이지 측면에서 보더라도, 어, 입체감 형성에 지장이 없습니다. 공간감이 그대로 잘 나옵니다. 자, 한참을 걸어가야 되네. 한참을. 오늘 작업한 게 요거. 아, 오늘은 그냥 열한 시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이렇게 몇 장시간 동안 이렇게 늦게, 늦게 잠을 자 버릇하면은 불면증이 걸려가지고 잠이 안 와요. 잠이. 그래서 한 두 시간 잤나? 두 시간 자고 미팅하고 굉장히 몸이 노곤하고 피곤하네. 그래서 그런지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또 차일피일 미뤄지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끝장을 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해서 일단 전체적으로 완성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그만한 건 이제 세부 묘사, 재미난 그 달동네에 필요한 세부 묘사, 재미난 그런 표현 요소만 조금 더 이제 첨부를 해주면 되고, 스토리를 이제 정리를 해야죠. 가옥마다 스토리 전개해서 음향하고, 음향하고 한번 봐야 되고, 배경 부분을 지금 빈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뒤에 배경을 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쏴지니까 빔은 이렇게 쏠 수가 있으니까 사선으로 정면에서 때리면은 이 달동네까지 그 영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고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뒤에 배경을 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, 아니면 큰 삼 미터 오십짜리 뭐 좀 모니터 좀 싼 게 있으면은 좀 진짜 뒤에다가 해서 배경 처리를 좀 하면 좋겠는데, 그래야지 그 밤, 뭐 새벽, 눈 오는 날, 뭐 이런 비 오는 날 이런 분위기를 좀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것은 종이로 해서 표현한다는 것은 좀 그렇고, 그런 좀 멀티미디어 쪽을 이용을 해서 멀티미디어를 이용을 해서 같이 조합돼서 표현하는 게 더 훨씬 아름답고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표현한 거 이렇게. 이 집이 가장 좀 잘 사는 집일 것 같기도 합니다. 음, 공간도 넓고, 이제 여기 보면은 빨래 걸 수 있게 뭐 그런 것도 좀 이제 세부적인 묘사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데는. 그리고 이제 전기 조명 연결하고, 하여튼 일단 이렇게 해서 아, 일 차 완성이 끝났습니다. 전체가. 아우, 커가지고 뭐 전체가 들어오지도 않네요. I love you. 달동네 I love you. 하여튼 기대하십시오. 언젠가 뭐 여러분들이 밖에서 보실 날이 꼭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I love you.